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
우선 네, 제가 첫 번째로 픽을 했고요. 지금 선pick이 아칼리랑 키아나 정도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너무 최근에 아칼리를 좀 많이 해서 지루한 감이 있어서 저는 네, 키아나를 선택을 했고요. Top이 룰루네요. 좀 되게 특이한 픽이 나왔는데 네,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상대의 미드가 빅토리인 것 같죠? 좀만 더 지켜볼게요. 근데 우선 저는 되게 굶주린 사냥꾼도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게임 영향에 있어서 끈질긴 사냥꾼으로 좀 게임을 지배할 수 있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선택을 했고요. 최근에 비스켓이 바뀌면서 비스켓보단 저는 봉풀줄을 들어가지고 키아나 대포를 먹는 속도가 좀 느리잖아요. 그거를 빠르게 먹은 다음에 로밍이나 귀환 타이밍을 잡는 게 되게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봉풀줄을 들도록 하겠습니다. 티어는 보시다시피 마스터에서 다이아 쪽 구간인 것 같고요. 상대의 빅토르가 조금 되게 특이한 특성을 들었네요. 콩콩이에다가 점화를 든 거 보니까 되게 라인전에 집중을 하려고 하는 것 같고, 근데 이게 빅토르랑 저랑 차이점이 하나 있는데 저는 갱킹을 잘 당하지 않고 호응이 좋은 챔피언인 반면에 빅토르는 물론 후반 캐리력은 좋지만 초반에 갱을 잘 당하고, 네, 그러니까 갱킹 호응도 좋은 게 아니어서 정글의 도움을 받기 어렵다는 단점이 하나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걸 이용해서 플레이하겠습니다. 만약에 미드인 제가 풀린다면 자연스럽게 제가 로밍 챔피언인 만큼 top이랑 bottom이 그만큼 편해진 감이 있을 거고, 자르반이 정말 잘한다면은 아마 저였으면 미드를 포커싱을 할 것 같아요. 우선은 네, 게임 시작하네요. 저는 선템은 부패 물약을 가질 거고요. 이게 진짜 제가 최근에 미해분을 엄청 고평가하고 있는데 그 전까지는 비스킷이 라인전에서 효율이 넘사였다고 하면은 이게 미해분이 진짜 좋은 타이밍에 집을 가거나 좋은 타이밍에 로밍 갈 수 있는 견적을 많이 만들어서 저는 되게 선호합니다. 근데 키아나는 되게 간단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3렙 전까지는 사리다가 3렙 이후부터는 콤보를 넣어가지고 딜 교환해서 우위를 점할 수 있고요.
말을 알게 될 거야.
그 전까지 얼마나 잘 사린 다음에 3렙 때 마음 놓고 딜 교환할 수 있냐, 이게 되게 핵심인 것 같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근데 탑룰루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근데 진짜 거의 좀 죄송한데 라떼는 한번 하겠지만 제가 진짜 옛날에 막 시즌 몇이야?
당연히 둘도 줄 알지. 그냥 보여주기 싫은 것뿐이야.
5? 뭐? 그럴 때나 탑룰루 한 사람들 되게 많았는데 근데 이거는 진짜 특이하네요.
빅토르가 여기에 서 있는 이유가 뭘지 조금 궁금하긴 한데, 아, 그냥 서 있는 거였네요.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훌라후프라니. 이건 옴날이라고.
우선 1레벨 2를 찍은 걸 확인을 했죠. 최대한 거리 안 주다가 결국 어중간한 게 미니언 먹는 것도 아닌데 미니언 근처에 서 있으면 1레벨 사정거리가 정말 긴 빅토르에 의해 맞으면서 견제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막타를 먹으려고 할 때만 앞으로 나갈 거고요. 워낙 스킬 사정거리가 길다 보니까
쉴 여왕님, 참 듣기 좋네요.
견제를 당하지 않게 조금 주의를 해줄게요. 결국 원거리 대 근거리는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1렙에 뭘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좀 맞으면서 파밍해야죠.
난 이 땅을 빚어낸 장본인이야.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너?
최대한 적게 맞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laughs> 장본인이야.
상대방에 다른 평타 견제나 이런 건 하진 않아서 제가 막 손해보거나 그러진 않았네요. 이게 와드를 체크하면서 온 게 아닌 것 같은데, 아마 플래시는 빼기 좀 힘들어 보이고요. 어이구, 이렇게 되면 만약에 누가 탈리아 근처에 있으면 좀 많이 위험하죠.
보자. 또 뭘 하게 만들지?
저는 우선 이득 감사. 이렇게 되면 제가 3렙 이후에 딜교환을 할 때 최대한 많은 압박을 줄 수 있고, 이러면 연기가 가능해요. 제가 갱킹 온적 연기가 가능해서 상대방이 스킬로 저를 견제하지 못하고 스킬로 파밍해야 되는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원거리랑 근거리 싸움에서 최대한 엄청 좋은 그림 나온 거예요. 지금 그냥 계속 계속 있는 척 해주세요. 지금 자르반 근처에 있는 건 아니지만 저는 계속 있는 척을 해가지고 빅토르를 뒤로 몰아낼 거고, 이렇게 되면 제가 3렙 전까지 CS만 먹으려고 했는데 CS까지 앞설 수 있는 좋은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약간 막 계속 있는 척 해주는 거예요. 지금 하는 건 좀 무리인 것 같고, 여기서 약간 난 호응할 거야, 너 들어와봐, 이런 식으로 연기를 할게요. 가운데다 와드를 박은 다음에 대포도 못 먹게 해주고요. 이젠 3레벨을 찍었죠. 상대방 탈리아가 위치가 확인이 되면은 딜교환하겠습니다. 탈리아가 따로 빅토르를 뒤를 봐주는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고스를 먹은 다음에 다른 곳을 파밍하러 가는 것처럼 보이고요. 저는 빅토르가 막타를 먹으려고 할 때마다 계속 견제하는 모션을 취해줄게요. CS를 먹지 못하게. 탈리아가 bottom에 보였죠. 이러면은 그냥 계속 CS 차이 벌려줄게요. 이거 못 먹어요. 먹으면 죽어야 되는데 어떻게 먹어요. 이렇게 이게 빅토르는 강해지는 타이밍이 엄청 1200원 이후부터 오는데, 그 1200원 첫 아이템을 업그레이드 한 다음부터 좀 라인전을 강하게 할 수 있는데 템을 업그레이드하지 못하게 만들면 당연히 망하겠죠. 그리고 탈리아가 지금 올타임이라고 생각을 해서 무리해서 딜교환하지 않았고요. 저 CS는 좀 못 먹는다고 생각을 해서 미해분으로 먹었습니다. 딜교환을 한번 강하게 해줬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약간 상대는 안심할 거야. 내가 딜교환 한번 했잖아. 상대방은 안심을 할 거라고.
잠시만 집중하겠습니다. 점화를 걸어놨는데 좋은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네요. 다행히 잡았고 이 라인까지 밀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제발 밀어주세요. 이 라인 밀어주셔야 돼요.
뭐? 이 정도쯤이야.
어떤 아이템을 갈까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신발에다가 이렇게 가줄게요. 티암에서 아이템을 구매를 해줬고요. Mid wave는 좀 손해보겠지만 top에 플래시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이득은 아니긴 해요. kill을 저희가 한 게 이득 보긴 했는데 top wave가 워낙 좋지 않고 mid wave가 좋지 않아서 경험치적으로는 좀 손해이기 때문에 많은 이득은 아닌 것 같네요. 우선 풀체크만 좀 해줄게요.
감히 그 생각이지? 키아나 공주님이잖아. 아홉 언니 정도는 가볍게 뛰어넘는 분이시죠. 장차 우리의 여왕이.
그리고 지금 라인이 안 좋으니까 가만히 라인에 서 있는 것보다는 정글의 시야를 확보하거나 bottom이 싸움이 났을 때 백업을 할 수 있는 움직임을 취해줄 거고요. 지금 자르반이 bottom에만 보였기 때문에 한 타임은 살리도록 할게요. 이미 mid는 제가 CS를 이렇게 좀 많이 굉장히 안 좋게 라인을 버렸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반에 벌려준 차이로 CS 차이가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제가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내 동양에는 우정과 영웅도
한두 마리 버리더라도 제가 안전하고 좋은 라인을 만들 수 있는 라인을 형성을 해줄게요. 바드가 올라오고 있죠. 핑크 와드를 박았지만 3초컷을 당할 것 같고요. 막으려고 하면 죽이겠습니다. 이분이, 그러니까 아까 이분이 했어야 되는 최고의 플레이는 그냥 무조건 몸으로 맞으면서 타워 근처에 라인을 형성을 시켰어야 돼요. 안 그러면 갱킹 계속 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mid 주도권 없다 보니까 자르반이 정글도 막 들어갈 수 있고, 아까 top도 저에게 플래시를 사용하면서 주도권을 잃어버렸거든요. 게임이 엄청 많이 유리해졌죠, 이거는. 탈리아가 mid 근처에 있는 거 확인을 했죠. 무리하지 않을게요. 이 라인 빠르게 민 다음에 로밍 가는 식으로 할 거고요.
학살 중입니다.
아까 탈리아의 위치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아마 당하진 않겠네요. 아, 당하나? 어이구, 까비. 잡나? Nice.
처치.
로밍도 한번 띄워줄게요. 지금 bottom 라인이 너무 안 좋아서 좀 라인을 풀어주는 식으로 로밍을 해주고 싶고요. 네, 우선 라인을 풀 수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따로 라인을 풀지는 못했네요. 핑크 ward만 제거해줄게요. 이게 dive 각이 약간 보이긴 하는데 라인이 아직도 애매해서 따로 dive는 하지 못했고요.
조차도 이샤오칸이 될 거야.
mid가 스킬을 여기에 사용을 하면 딜교환 한번 해줄게요.
완벽한 여왕의 통치를 받는 영광스러운 제국.
아, 까비. 점화가 없어서 잡지는 못했네요. 아! 내 눈! <laughs> 이 탈리아가 피가 없어가지고 미드에 백업을 올 타이밍이니까 따로 무리하지 않을 거고요. 근데 EQ가 확정 스턴이거든요? 우선 타워를 하나 채굴해준 다음에 상대가 방심을 하면은 따도록 하겠습니다. 타워 하나 먹고 전 top 쪽에서 싸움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바로 백업을 뛰도록 하겠습니다. 리븐이 플래시가 없죠 아직. 따로 따지 못했네요. 깨비참.
박살내고 축하하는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적
Oh my god, 무슨 일이라는 거야. 게임이 좀 꼬여버렸네요. <laughs> 이게 top에 주도권이 없는 게 되게 저에게 큰 장점이었는데 이렇게 되면 상대가 top에 자르반이 있는 걸 확인을 했고 움직이는데 부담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먼저 움직일 수 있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를 자르반이 정치를 해버리네요. 실수한 것 같은데 아마. 빅토르가 bottom에 백업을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한번 좀 도와주는 움직임을 취할 거고요. 잠시 용을 치고 있는 것 같아서 용 쪽에서 싸움각 한번 재도록 하려고 했는데 따로 용을 치고 있진 않네요.
무한한
전 이제 자르반은 다 차단해줄게요. 정치를 하는 거 보니까 썩 좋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안 들어서 차단을 했고요. 전 어차피 티아멧이랑 모비를 구매해도 이미 미드의 주도권이 확실하기 때문에 주도권을 뺏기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아이템 구매를 했습니다.
다들 이 생각이지?
근데 아까 여기서 미드 못 잡은 건 너무 아쉽긴 하네요. 충분히 딸만 했는데 점화가 없기도 했고 좀 아쉬운 결과가 나와서 마음이 아프고요.
아홉 언니 정도는 가볍게 장차 우리의 여왕이 되실 분.
빅토르가 이런 식으로 라인 관리할 수밖에 없어요. 저에게 조금 소극적인 라인 관리할 수밖에 없는데, 근데 우선 블루는 안 먹을게요. 지금 블루가 마땅히 필요한 상황은 아니어서 소극적인 라인 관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저는 일방적으로 로밍이 가능해져서 나쁠 건 전혀 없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뒤에 있는 거 확인했으니까 저는 지금 로밍을 가로 따로 손해보는 그림이 안 나오고 저희 유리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거죠. 어차피 못 잡아주시나?
특별히 하나 더
아쉽다. 이분 못 잡는 건 너무 아쉽네요. 어이구. 게임이 확실히 조금 이젠 top으로 풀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고 있고, 이건 그냥 top으로 푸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bottom 쪽에서든 뭘 하든 해야겠네요.
뭔지 알아? 곧 돌아갈 시간이야.
오, 이게 리븐이 쿨감템이 너무 잘 나오고 체력 아이템이 많다 보니까 잘 죽지도 않아서 조금 꼬여버린 감이 없지 않아 있고요. 이렇게 되면 그냥 하나예요. 리븐이 없을 때 어떻게든 싸워야 돼요. 리븐을 최대한 빼놓고 싸우는 게 저희 팀의 베스트 플레이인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스펠이 다 빠져버려서 아까처럼 확실하게 상대를 압박할 수 있는 그림이 안 나오기 때문에 최대한 주의해줄게요.
다행히 그래도 제가 주도권을 잃은 상황은 아니어서 보시다시피 충분히 CS 차이가 나고 있고, 그러니까 이럴 때 갱호하는 방법이 하나 있거든요. 뒤로 빠진 다음에 상대가 CS를 먹을 때 EQ로 호환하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한 게 아니야.
이게 bottom이랑 top이 주도권이 다 없다 보니까 진짜 머리가 아프네요. 이게 로밍을 가려면 한쪽에 주도권이 있어가지고 좀 편하게 그쪽을 파는 식으로 해야 되는데, 이렇게 top이랑 bottom이 계속 솔킬을 따버리면 로밍을 갈 곳이 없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죽어있기 때문에 저희 팀이. 한타로 어떻게 푸는 것밖에 없겠네요.
얘들아, 얘들아. 다시 왔을 때 내 동상 안 세워놓기만 해봐라. 이 협곡조차도
저는 변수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아이템 구매를 해줬고요.
완벽한 여왕의 통치를 받는 영광스러운 제국.
그러니까 어떻게든 상대방의 시야를 제거한 다음에 킬 포인트를 만들어야 되는 게 저의 입장이기 때문에 아이템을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top은 2인으로는 절대 안 되거든요. 이거는 계속 막 3인, 3인 막 이런 거 투자해주면서 플레이를 할 거고요. 어떻게든 변수를 만들어 봐야죠. 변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예측하지 못한 플레이를 해야 되고.
적들의 비밀은 바람이 내게 전해주지.
아, 이거 와드 있는데 바보. 잡았네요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히 잘 잡았고, 이렇게 되면 한숨은 쉬긴 했네요. bottom이 또 죽었지만 미드를 따긴 했고, 상대가 미드가 공백인 타이밍에 저희가 어떻게든 이득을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한숨은 돌린 것 같습니다. 지금 만약 탈리아가 지금 조나가 없는 상태에서 어중간하게 미드를 커버로 오면 저희 다이브를 할 생각이고요. 우선 bottom을 지금 간다고 해봤자 확실하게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이득을 볼 수 있는 이렇게 타워 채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top은 간다고 해봤자 킬을 낼 수가 없는 상황이 왔고요. 우선 혹시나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콤보를 넣을 수 있는 이 아이템을 구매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우, 진짜 답답하네요. 이거는 어떻게든 뭐 해야 돼요. 어떻게든 뭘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들려면 뭐 이런 걸 해야겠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왕이 될 수만 있다면.
잘 만들었네요, 다행히도. 게임이 좀 많이 힘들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킬 포인트를 하나 만들어냈고, 변수가 좀 생기긴 했어요. 지금 탈리아의 플래시가 빠졌기 때문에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더 하나 생겼고요. 지금은 빅토르가 플래시가 없기 때문에 빨 수 있겠죠.
학살 중입니다.
변수가 생기고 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잠시만 이거 플래시 체크 해줄게요. 지금 플래시가 너무 중요해서 잠시 돈이 많아서 집에 갔다 오고, 지금 원딜이 플래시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최대한 집요하게 물고 물어 뜯어야겠어요.
이따구만 전장에서 나 좀 데려가고
어떻게든 만들어야 돼요. 지금 게임에서 영향력 있는 건 지금 저밖에 없기 때문에 보시면은 top도 터졌고 bottom도 터졌기 때문에 안 터진 미드가 뭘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고, 와 진짜 어렵긴 하네요.
박살내고
빠르게 합류해줄게요. 나이스! 상대방이 지금 bottom이랑 미드가 이런 공백이 생겨가지고 저희가 이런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나왔고요. 어차피 타워골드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라인 클리어만 해주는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잠시 집중 조금만 할게요. 지금은 굳이 <laughs> 마땅히 게임을 설명할 내용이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말을 안 하고 있고요. 우선 블루를 먹은 다음에 다음에 어떤 식으로 플레이할지 조금 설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모를 이런 암살을 대비해가지고 최대한 주의를 해줄 거고요. 상대방은 그냥 이미 게임이 많이 유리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따로 무리하지 않고 확실하게 확실하게 플레이를 할 생각인가 보네요. 우선 상대의 아이템을 주기적으로 체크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솔직히 상대방이 미드를 민다고 하면 밀릴 수밖에 없어요. 템 차이가 많이 나고 HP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줘야 되는 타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는 최대한 동시에 이득 볼 수 있는 이렇게 라인을 밀도록 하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죽으면 안 되는데. 게임이 조금 많이 피곤하긴 하네요. 확실하게 엄청나게 많이 불리한 상황이고 이걸 어떻게든 변수를 만들려면 킬을 따야 되는데 <clears throat> 상대가 워낙 한타가 좋은 조합이다 보니까 조금 뭐야 나 방금 왜 샀어?
미래의 여왕님께
뭐야 지금 봤어. 이거 뭐야.
하던 거 해.
이건 손절할게요. 그리고 bottom에 상대방이 다 보이지 않기 때문에 무리해서 따로 플레이는 하지 않을 거고요.
살아남을
지금 잘 큰 저나 자르반이 이상하게 죽어버린다면 게임이 진짜 일방적으로 무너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무리하진 않겠습니다. 서린 누구야? 에반데?
역시 주말 아침 이 시간대 롤은 조금 많이, 근데 솔직히 그렇게 기분 나쁘진 않아요. 게임을 안 하고 있는 건 아니어서 전판에는 게임 안 하는 사람 만나는데 이 판은 하는 사람도 만나고 있어가지고 기분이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지금 상대방이 전부 보이지 않고 있어가지고 저 빅토르를 암살하는 건 좀 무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나오는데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근처에 탈리아가 있거나 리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확실하게 상대가 다 보이면 그때 플레이하겠습니다.
키아나, 따라하라고.
오히려 탈리아를 다른 식의 무빙을 해볼게요. 지금 빅토르를 bottom에 묶어놓고 이런 식으로 미드 쪽에 챔피언을 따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개털 총공격!
어? 이거 리븐도 올 수 있죠? 빼야 돼요. 버려요.
뭔지 알아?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뭐야. 이러면 땄죠? 야, 게임 진짜 잘 비웠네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어쩌저쩌 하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네요. 자르반이 엄청 잘 문 게 됐어요. 저의 판단이 좀 미스가 났지만 자르반의 과감한 판단을 이득을 받고 이렇게 되면 게임이 진짜 다르죠.
다들 이 정도 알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뛰어넘는 분이시죠?
저희가 top이랑 미드에서 동시에 이득을 보고 있고 못 큰 빅토르는 지금 저 미드를 막을 만한 능력이 많이 없어요. 상대가 테리는 것도 아니고 뭐도 없기 때문에 결국 미드는 스킬을 사용해서 막았지만 이렇게 되면 top을 공짜로 가져왔고 저희가 바론 한타전에 이번에 킬을 많이 먹어서 바론 한타에서 싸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긴 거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봐라, 가마를 대령해라. 얘들아, 아, 이걸 다이어트?
요우무가 나온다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떨어지는 걸 어쩌라고.
지금 요우무를 살 돈이 얼마 안 남아서 어차피 바론 나온 것도 아니고 바론 전에만 수업을 하면 되기 때문에 이 라인만 민 다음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금 근데 항상 제 특징이 좀 게임이 진짜 막 긴박한 상황이면 이런 식으로 말이 좀 빨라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널린 게 돌이고 널린 게 적이지 뭐.
지금 리븐 최대한 주의할게요. 제가 아무리 잘 컸다고 해서 리븐을 이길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봐봐요. 이런 식으로 있을 것 같았어요. 보세요. 다행인 거는 지금 저희가 따로 손해를 볼 만한 상황은 아니고 바론이 나온 것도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손해만 없다면 저는 충분히 만족을 할 생각이었는데 이건 좀 손해볼 수 있죠.
얘들아,
조심해야 돼요.
안
어이구, 플래시를 빨리 빼버렸네요. 그리고 다행인 게 지금 저희가 보데이브를 공짜로 밀고 있어가지고 리븐이 합류를 했을 때, 아니다, 이거 그냥
내 제복에 너한테 딱
이런 식으로 룰루의 W를 받으면서 제가 상대를 잘랐고요. 지금 탈리아의 플래시가 없는 상황이죠. 무리하지 않고 이거 조금 애매하긴 한데 리븐 노궁. 지금 리븐 그거예요.
이
리븐 지금 텔 없죠? 리븐 텔 없죠? 리븐 텔 없죠? 리븐 노텔인 상황이에요.
샤오칸이 될 뻔.
저는 여기 숨어있다가 탈리아를 잘라주는 식으로 할 거고요.
여운의 칭찬받는 영광스러운 제국.
상대가 지금 대처를 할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왜냐? 플래시 없기 때문에. 저희가 두 명을 잘랐고 이렇게 되면 바로 다시 칠 수 있죠. 그럼 최대한 상황을 집중해줄게요. 저희가 바론을 못 먹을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안전하게 다 와드를 확보해준 후 확실하게 먹는 식으로 할 거고, 어차피 걔 누구야? 좀 애매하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했어요. 이거 싸움 봤어야 되는데 피 없고 싸움 보지. 바론만 안 먹히면 돼요. 바론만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론만 지키면 돼. 지켜줘. 바론은 다행히 지킨 것 같고, 어차피 와 다행이네요. 이게 무조건 싸움 봤어야 되는데 이게 저희가 피가 많이 없고 상대가 좋은 타이밍에 도착을 해가지고 싸움으로 빠르게 전환해서 탈리아를 잡은 다음 시작을 했어야 되는데 이게 판단이 어영부영 하다가 좀 손해를 볼 만한 상황이 나왔지만 다행히 바론을 먹히지 않았고, 우선은 그러니까 싸움을 봤어요. 지금 딜 안 나오면은 당연히 자기도 알고 있네.
안 나오시겠다 이거지?
역시 바론을 친 판단도 무리인 것 같네요. 근데 우선 계속 이런 식으로 이득 봐줄게요. 상대방이 이거 님 스플릿 못 이기잖아요. 리븐이 그 누구야? 지금 룰루님이 스플릿 푸시를 이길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까처럼 그냥 합류를 해가지고 계속 이득을 봐야 되는 그림을 만들어줘야 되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스플릿에 가면 하나밖에 할 게 없어요. 죽는 거밖에 할 게 없기 때문에 그냥 계속 불러가지고 잠깐 뭐죠? 불러가지고 어떻게든 이득을 봐야죠. 저희는 스플릿하는 조합이 아니라 기동성을 이용해서 뭘 해야 되는 조합이기 때문에 룰루님은 계속 부르는 식으로 할게요. 잠시 집중 좀 하겠습니다. 스트락만 나오면 진짜 완벽할 것 같은데 스트락이 나오지 않고 있고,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상대방이 예측을 할 만한 위치에는, 그러니까 상대방이 예측할 수 있는 위치는, 그러니까 저희가 예측할 수 있는 위치는 상대방도 예측을 할 수 있어요.
나처럼 완벽한 사람은
망했다! 초시계를 못 봤다. 언제 산 거야? 망했습니다. 바로 막혔다 이거. 아이고. Oh my god. 아, 초시계 있는 거 보면 빅토르 조냐구나. 이거 쟤네가 그냥 조냐를 가버렸네. 어차피 안 죽으면 이기는 거 아니까. 게임이 진 거 같네요 아마. Oh my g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희가 후반에 좋은 조합은 되게 아니어서 이지를 누르기 때문에 후반에 엄청 좋은 조합은 아니어서 이렇게 한타를 한번 지금 바로는 먹힌 건데 크게 적용을 할 것 같고요. 뭐 아직 진 건 아니기 때문에 파밍을 해보겠지만 조금 빡세긴 해졌네요 확실히. 오우. 아, 제가 한번 실수했어요. 계속 아이템을 체크를 하다가 딱 한 번 체크를 하지 못한 타이밍에 이렇게 상대가 저거를 구매를 해갖고. 오, 너무 아쉬운데요. 아, 이게 잘못된 판단 두 번으로 게임이 꼬여버린 거여서 또 진짜 마음이 아쉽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한타 한번 잘해보러 미드로 갈 거고요. 아, 저희가 한타 조합은 완전 쓰레기가 아니고 저희가 자르반이 궁을 사용했을 때 제 궁이랑 연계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잘 싸워봐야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분이 그냥 조금 좀 정신이 이상한가 봐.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왜 게임을 포기할 거면 난 돌리는 이유를 모르겠어. 저렇게 이기고 싶지 않으면 그냥 하지 말지. 왜 이렇게 부정적인 거야 사람이. 좀 마음이 아프다. 아, <laughs> 진짜.
소환사의 게임.